안녕하세요. 아니요. 어, 화정이 데리고 왔어요. 짜자잔. 식돌 형님은 이미 도착해서 식당에 있대요. 도도도. 안녕. 해방군 안 나오는데 그러면?
안 나와도 돼. 나 나올 거면 돈 줘.
나올 거면 돈 달라고? 나도 안 나와도 된다고? 아니 할매 옷이 아니라 이거 비엠단이 선물해준 옷이에요. 햄순이가 선물해준 거야.
야, 내가
소고기 양고기. 소고기. 많이.
아니.
아니.
먹고 싶은 걸로 다 시켜. 내가 산다.
그래. 소스 가지러 가야 되는데.
소스 만들어야 돼.
소스 맨들, 맨들로 가자. 다 같이 가지고 가자. 와 여기 뭐야? 개쩐다. 준비성이 또라이급이야. 근데 소스 만들 줄 알아?
어.
나는 몰라. 만들어줘.
써져 있잖아.
아.
근데 사실 그냥 맵찔이들은 칠리 소스에다가 막 땅콩에다가 그냥 그렇게
어. 아 칠리?
근데 이거 안 맞을걸?
칠리 없는데?
어, 있잖아 sweet chili.
아 여기
설마 앞에 sweet 있어서 못 알아본 거야?
어 아니야? 됐다.
어, 됐다.
칠리 소스 완성.
좋아, 좋아.
따단 이렇게 백탕 홍탕 여기다가 고기랑 야채 넣어서 샤브샤브 해 먹는 거래요.
야채. 언니 밥.
맛있겠다.
여기 선수들 많이 왔었어. 바로 밑에 스포티비 옛날 경기장 있어가지고 롤 선수들도 경기 끝나고 여기 막 많이 오고 그랬었어.
아. 어, 데프트님도 여기 왔나요?
아.
어.
여기 옛날에는 24시였는데.
데프
그럼 나, 나 지금 약간 그거 하고 있는 거네? 성지순례, 성지순례! 날 잘 골랐다, 여기로. 내가 너도 가서 데프트님 입덕하자.
괜찮겠어? 라이벌?
아니, 아니. 너, 너는, 넌 다른 사람 입덕해. 아니. 오! 이게 제육덮밥이야?
제육이라 그래 이거를?
어, 근데 제육처럼 안 생겼는데 제육덮밥이래. 이게 뭐야?
아니, 할망구 또 편식한다고 청경채 건드리지도 않는 거 봐. 걔 좀 구해줘.
어, 관심 없어. 떨어지든지 말든지. 아니, 구해주지 마! 왜 구해줘? 나는 야채는 안 먹어. 음, 맛있어. 맞아요. 근데 소스 맛있다.
맛있다.
어.
예.
이거, 이거, 이거랑 같이 먹어야 돼. 땅콩인데, 이렇게 찍어 먹어야 돼.
아, 이게 땅콩이야?
어. 오늘 비교해도 진짜 많이 온대요.
음, 맛있다.
맛있지?
응.
같이 먹을까?
음, 맛있다. 너 완전, 어, 고수구나.
고수지?
여기 면 있어.
면?
면 엄청 뜨겁다.
뭐 엄청 뜨겁대.
짜잔. 당면.
언니 때 몇 살이었어?
어, 뜨거워. 어?
아니야 먹어. 근데 언니 아무도 언니랑 같이 안 가준다 했어?
응? 응.
진짜?
응.
나한테 몇 번째로 연락한 거야?
첫 번째로.
아 맞아?
아무도 안 가줄 것 같아서 니한테 첫 번째로 이렇게.
음.
삐졌다.
안 삐졌어.
운다.
안 삐졌어. 빨리 밥 먹어.
허리 화정 부럽다. 빗돌이랑 식사 데이트도 하고.
그러니까.
저 사람 뭐야? <laughs> 구경시켜주고.
난 지금 진짜 이상해. 갑자기 둘이 밥, 얘 밥 먹기로 했다는 거예요. 어, 아, 빗돌님이랑 진짜 친한가 보다 이랬더니 아니
본 적이 없어? 본 적이? 막말로 방송 꺼진다? 바로 바로 서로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어, 바로 그냥 어, 줄. 안녕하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왜 내 창피해? 이제 와서? 어? 어이없어 정말. 아 이제 슬슬 살짝 배불러요. 아 배불러.
다 먹고 배부르대. <laughs> 고기 없어요, 여러분들.
잘 먹어, 잘 먹어. 롤파크 가서 다시 배고프다 그런 거 아니지?
아이 사람을 뭘로 보고.
앞치마하고 가자 그대로.
아씨.
말하지 말걸.
왜 그렇게 변태처럼 웃어? 너 변태야?
남편지야.
너 변태야? 아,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세 잔 주세요.
어, 뭐야. 할방구 내가 사줄게. 커피까지 내가 풀 서비스로 사줄게.
아니요, 테이크아웃이요.
어, 뭐야. 멋진 척한다. 자기가 계산한다.
아니 말만 하지 말고 꺼내면서 해. 말만 하고 있어.
음, 그래?
어. 서리가 받아야 될 거. 서리 이름을 해놔가지고 여기는 그거 파는 거 물건 파는데.
이 할방구 전문가네.
있을 거 여기서. 야 전문가가 아니라 내 여기 내 일터인데.
뭐라 쓸 거예요?
데프트 행복만 해 적어야겠다.
그래.
조선비 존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예. 도전!
다 악성이야.
예, 아, 예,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근데 두 분은 어떻게 친해져?
어, 손 떨려. 저희요?
예.
저희는 원래 친해요.
왜요?
놀라, 놀라, 왜요?
왜 친해요?
왜요?
아, 롤, 롤, 롤 실력이 비슷한가?
왜요? 화정이랑 제가 친한 게 왜요라고 의문을 표현할 만한 그거예요?
이게 이게 누르면 더 잘. 여기 조선비 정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지? 왜요?
예.
우리 이제 들어가야 된대. 화정아 인사해. 우리 끄고 들어가야 돼. 안녕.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빠이빠이.
들어온다. DRX들 들어온다.
끄고 들어갈게요.
지금 입장한다.
안녕.
입장한다. 인사하러 온다.
가자, 가자, 가자.